응. 이렇게 먹는 게 더 힘들지.
준서 되게 힘들게 먹는다.
그냥 먹으면 돼.
진짜 우동됐어요.
응. 맛있어?
네. 면, 우동됐죠?
어. 아, 우리 준서가 맛있게 먹네.
왜요? 아, 핵심.
아, 다 먹었다.
배불러?
핵심. 튀김을 하나 올려서
엄마, 나 샌드위치 한 입만.
음.
튀김을 다 드려요.
아, 다 먹으래. 줄게?
섞어서 아빠님 드세요.
음.
또
흘린다.
쟤 수영복 찢어졌네.
어, 어머!
<laughs>
어디?
어째 그렇게 찢어졌대?
과자 하나 있어요.
어, 아, 아무도 안 봐.
없어, 없어. 너 신경 안 써, 이놈아.
여긴 좀 이따 가요.
아,
튀김도 안 튀겨.
빨리 먹어. 나 이거 가지고 들어갈 거야.
뭘 가지고 들어가?
유튜브.
좀 이따가.
어. 이거 다 먹고.
아니야, 튜브 가다 갑자기 앉아있은 거야.
얘 다 먹고.
아빠, 준빠더에 올리지 마세요.
올렸는데, 올리고 있는데.
진짜 아니야.
<laughs>
어, 근데 저 보트 진짜 재밌더라.
카페 올리세요.
어, 재밌지. 얼마나 좋아. 어, 아빠랑 이런 데 와서 버스 타보고. 그치?
응. 초등학교 때로 돌아간 느낌?
음. 아빠는 저런 거 안 타봤어.
난 초등학생인데.
근데 왜 안 타?
아빠는 또 뭐 일할 때 맨날 타는데 또.
이럴 때 저걸 타?
또 아빠 검사하는 거야.
저거 탄다 해?
그럼.
어때, 재밌어?
뭐 재미는 일할 때 타보는 건데 뭐가 재밌어. 일하는 건데. 일하는 거랑 노는 거랑은 다르잖아.
아니, 형이랑 누나, 응, 중계니까 그 있잖아요. 나하고, 응, 잼민, 응, 잼민 이거든요.
응, 잼민이, 응, 잼민, 잼민이.
그러면 형도 잼민이야.
나 유잼, 너 무잼. 너 유잼이 뭔지 알지?
내가 처음에 저쪽 갔다 이쪽 갔다가 저쪽
응.
아, 이제 육개념이야.
갔다 이렇게 하고.
응.
내가 이거 진짜 못했습니다.
먼저 조심해. 놓치겠다.
안 부족해?
난 위에다가 튀대. 딱 하나 올려서.
어, 준서가 맛있게 먹는구나. 이야, 면치 기술. 이야, 우리 준서. 우와.
다음번 부담돼서 또 어떻게 먹어야 돼 고민하잖아.
이야. 이, 다, 이 다음번에 어떻게 먹을 거야?
뺏어 먹는 게 가장 맛- 맛있는 법.
아하!
아유, 그만 뺏어 먹어. 하지 마, 하지 마.
오.
뭐 이제?
왜요?
응?
골뱅 있죠?
어.
에?
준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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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서.
있잖아요.
가장 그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이 뭔지 알아?
뺏어 먹는 방법.
I think.
네.
첫 번째 물놀이하고 먹는 거, 두 번째 뺏어 먹는 것이다.
이거는
하지 마, 준서가 하지 마.
그러다 쏟아.
내가 이거 어묵 올린 거
어.
아, 그 엄마 숙제 가고 싶다.
하지 마. 이야.
과자 있어, 엄마?
응, 과자도?
초코칩 있어, 초코칩?
있어, 있어. 다 먹었어? 먹은 그릇 이쪽에다 놔.
섞어요. 섞어요.
위에 세워놓을까?
어. 국물도 다 먹었어? 너, 아유, 국물은 먹지 말지.
목 말라서.
물 있는데.
섞어요.
네, 네, 네.
섞으면 간이 잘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 어휴, 준서 잘 먹는다.
꼭꼭 씹어. 준호야, 여러 번 씹어야 돼.
할맹이!
민이 발톱 깎아야 되겠다.
그런가?
이거 먹고 들어가야겠다.
좀 쉬었다가
<clears throat> 아니, 저기 물놀이 안 하고 튜브 위에 누워서 저기 토하실 거야.
더 보팅 수입이 괜찮겠어.
음.
그치?
다 현금이야?
카드 되던데?
하도 돼.
저거?
저거 한 번, 한 번 하는데, 여러 번 세우는데, 하루에 몇 번은 세울 수 있잖아.
음.
무효예요?
물론 뭐 주말에는 안 하겠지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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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주말에 왜 안 해? 주말에 해야지.
주, 주중에는 별로 저기 안 되겠지만. 그래도 숲에 나가는 거는 일이 많지 않잖아. 지금 몇 시간 동안 몇 명?
아이고, 힘들다.
한 명당 삼만 원 이상인 거잖아.